남자농구 에스케이와 전자랜드 경기입니다. 양팀 다 퐁당퐁당 흐름을 유지하고 있죠. 전자랜드는 무려, 무려 열세 경기째 퐁당퐁당 흐름을 이어오고 있으며 에스케이 역시 네 경기째 퐁당퐁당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두 팀 다 지는 날인데 과연 승부가 어디로 갈라질까요? 두 팀 다 지는 날이라는 것은 두 팀 다 오늘 기복 있는 플레이를 펼칠 수 있다는 점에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번 시즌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전자랜드가 이 승 일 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직접 맞대결에서도 전자랜드가 칠십오 대 육십구로 에스케이를 제압합니다. 이날 경기는 에스케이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전자랜드에게 밀렸으며 안영준과 최준용의 공백 속에 턴오버 역시 열여덟 개로 공격이 잘 되지 않는 모습이었죠. 반면 전자랜드는 정영삼과 박찬희가 결장했지만 루키 이윤기가 활력소가 되었고 김낙현이 역시 해결사 모습을 보여주며 용병들이 평타를 친 가운데 전자랜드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당시와 비교해 봤을 때 전자랜드는 정효근과 차바위가 복귀해서 좋은 활약을 펼쳐줄 것으로 예상되며 에스케이는 안영준이 복귀하고 미네라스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이 두 선수가 좋은 활약을 펼쳐주며 어, 게임을 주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듯이 어, 이 두 팀의 선수들이 어, 최근 계속 기복 있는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죠. 어, 한 번은 좋았다가 한 번은 어, 좋지 않은 그런 양상 플레이를 계속해서 펼쳐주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는 어, 안영준이 복귀하면서 최부경과 어, 최성원 등 국내 선수들이 어, 같이 고른 활약을 펼쳐주고 있다는 게 매우 고무적이라 할 수 있겠으며 최근 연승가도를 달리던 두 팀 케이씨씨와 모비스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왔다는 것은 어, 매우 자신감을 얻었을 수 있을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어, 개막 후 어, 극도로 부진했던 미네라스가 완전히 살아난 듯 보이며 어, 확실한 옵션, 공격 옵션이 생겼다는 게 에스케이로서는 커다란 장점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생각이죠. 또 김선형을 대신한 오재현이 등장으로 인해 국내 선수 구성면에서도 알찬 팀을 꾸릴 수 있게 됐다는 점 또한 에스케이로서는 안도 한숨을 쉴 수 있는 어, 상태라는 평가입니다. 이에 맞서는 전자랜드는 어, 시즌 초부터 빈약한 라인업이 어, 문제가 되고 있었죠. 하지만 정효근의 복귀로 인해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 어, 차바위의 부상 복귀 그리고 신인 선수들의 어, 최근 활약으로 인해 어, 팀 자체가 리뉴얼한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어, 용병의 부진은 전자랜드로서는 어, 대체할 수 없는 어, 약점으로 어, 부상되고 있죠. 자, 단순하게 생각해 봤을 때 어, 용병들이 별로 활약을 못 해주고 있어도 어, 팀이 꾸준히 어, 승과 패를 반복하는 팀과 어, 용병들이 엄청난 활약을 해줄 때는 어, 팀이 승리하고 그렇지 못할 때는 패배하는 팀 간의 대결입니다. 따라서 오늘 만일 어, 기복이 있는 플레이를 하게 된다면 어, 에스케이 용병들이 어, 기복 있는 플레이를 선보일 것이고, 물론 에스케이가 어, 전자랜드 김낙현의 위력을 반감시킬 수 있는 어, 수비가 뛰어난 가드 자원들이 있다 하더라도 전자랜드는 정효근과 이대헌을 함께 투입하는 어, 빅라인업도 어, 위력적인 모습을 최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어, 정효근과 이대헌이 어, 힘을 낼 수 있는 상대팀을 만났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김선형이 없는 에스케이를 상대로 전자랜드가 백코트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용병들의 흐름도 어, 부진하게 나올 것이고 전자랜드 용병들이 어, 최소한의 어, 공격력과 집중력을 보여준다면 이 경기는 어, 전자랜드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최근 에스케이의 기세도 무섭기 때문에 어, 승패를 논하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어, 양팀 오늘 어, 다소 기복 있는 플레이가 나올 것으로 예상해 백육십 점 오 점 기준점 어, 언더를 예상해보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입니다. 에스케이 삼 점포가 어, 오늘 또 불을 뿜을 수 있을지, 특히 미네라스 삼 점포가 불을 뿜을 수 있을지 어, 기대가 되긴 합니다만, 직전 삼 라운드 맞대결처럼 어, 전자랜드가 음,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경기 분위기를 어, 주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며 어, 오픈 찬스도 많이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남자 배구 삼성화재와 오케이금융그룹 경기입니다. 삼성화재는 직전 어, 대한항공을 상대로 삼 대 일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한전을 상대로도 어, 삼 대 이로 패배를 기록하며 이 연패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 어, 사 연패를 벗어난 승리가 나왔지만 어, 연승 없이 다시 오 연패에 빠지게 됐으며, 직전 대한항공전에서는 어, 마테우스와 어, 이승원 세터 간의 호흡이 완전치 않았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 믿었던 박상하 컨디션 난조로 중앙 미들블로커 싸움에서도 밀렸으며 황경민이 부상에서 복귀해서 십 득점을 올려줬지만 어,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블로킹과 서브에서 모두 판정패를 당했던 상황이었죠. 이에 맞서는 오케이금융그룹은 최근 어, 용병 펠리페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죠. 어, 직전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는 어, 매경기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는 있지만 어, 케이비손해보험을 제외한 다른 팀과 상대해서 최근 흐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직전 어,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 어, 삼 대 이로 패하죠. 어, 그리고 이전에 대한항공을 상대로는 삼 대 영으로 셧아웃 패배를 기록하며 이 연패 흐름 속에 있습니다.
어, 지난 케이비손해보험 상대로는 펠리페가 분전하며 어, 역시 좋은 활약을 펼쳐줬지만 음, 송명근이 혼자서 여덟 개 범실을 기록하며 음, 경기 효율성 면에서 어, 매우 저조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특히 서른일곱 개 팀 범실 때문에 어, 스스로 자멸하는 결과를 보여줬죠. 또 진상헌의 부진으로 어, 미들블로커 싸움에서도 밀렸으며 세트별 경기력의 기복이 너무 심하게 나타나 어, 셧아웃 패배를 당했습니다. 아, 셧아웃이 아니라 풀세트 접전 끝에 패배를 당했죠. 따라서 어, 이 연패에 빠진 오케이금융그룹은 어, 순위가 삼 위로 떨어졌으며 어, 사 위와 오 위에게 어, 맹추격을 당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오늘 만일 삼성화재에게 패하게 된다면은 음, 플레이오프 진출이 좌절될 수도 있다는 어, 우려가 있죠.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 어, 평소에 어, 전적이 좋았던 삼성화재를 상대로 음, 집중력과 활기찬 플레이를 선보이며 어, 삼성화재를 반드시 제압하고자 할 것이며, 삼성화재는 어, 용병 마테우스 합류 이후 어, 토종 선수들이 번갈아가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따라서 그 흐름이 어, 이번 경기에도 그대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 경기는 어, 오케이금융그룹이 어, 삼성화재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번 시즌 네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오케이금융그룹이 삼성화재를 승-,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있죠. 특히 직전, 어, 네 번째 맞대결에서는 삼 대 영으로 셧아웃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사 차전에서는, 어, 삼성화재는 토종 선수들만 경기에 나섰고, 어, 오케이금융그룹은 펠리페와 송명근이, 어, 해결사가 되어준 모습이었죠. 하지만, 어, 이번에는 삼성화재도, 어, 용병이 들어오면서 완전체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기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기량은 발전할 것이라는 생각이죠. 특히 오케이금융그룹이, 어, 삼성화재를 상대로, 어, 네 번 모두 승리를 가져갔지만, 어, 삼성화재만 만나면 시즌 평균보다 낮은 리시브 성공률과, 어, 세트 숫자를 기록 중이죠. 따라서, 어, 오늘 경기도 삼성화재가 허무하게 무너지는 모습은, 어, 보여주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어, 그렇다면 이 경기는 무엇보다도, 어, 오버를 선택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입니다. 백팔십이 점 오 점 기준점, 어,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스페인 에프에이컵 이 군 돌풍의 주역 알메리아와 세비야의 경기입니다. 세군다 리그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알메리아가 알라베스와 오사수나를 차례로 격파하고 코파델레이 팔 강에 진출했죠. 오사수나와는 홈에서 승부차기 접전 끝에 오 대 사로 승리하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특히 알라베스와 오사수나를 상대로 두 경기 모두 무실점을 기록했을 뿐 아니라 리그에서도 스물두 경기를 치르는 동안 열여덟 점만 실점하고 있어 짠물 수비를 자랑하고 있는 팀이죠. 하지만 일정상 다소 무리가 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오사수나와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치르고 일월 삼십일일에 리그에서 카스테욘에게 삼 대 일로 승리하고 그리고 또 이번 경기를 치르게 되죠. 따라서 세비야보다 조금 더 빡빡한 일정을 소화하는 분위기입니다. 또 세비야를 상대로는 육 년 만에 맞대결을 펼치죠. 수비적인 측면에서 올 시즌 대부분 경기에 나서고 있는 쿠엔카와 페르난데스 센터백 듀오가 후방 라인을 단단하게 지켜줘 실점을 최소화한 뒤 로마 유스 출신 포워드 사디크가 역습 전개를 통해 득점을 한다면 세비야를 상대로 팽팽한 흐름을 유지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사디크 폼이 매우 좋죠. 자, 이에 맞서는 세비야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실점을 내주고 있습니다. 상승세가 매우 무섭으며 컵대회 포함 오 연승을 기록하고 있죠. 세비야 역시 수비적인 측면에서 쿤테와 카를로스가 거의 모든 경기를 소화하며 기본적인 조직력을 어, 갖춰놨고 최근에는 고메즈마저도 출전 시간을 늘려가며 어, 팀에 도움이 되고 있어 가용 스쿼드 면에서도 폭넓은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공격력 역시 사 연승을 하는 동안 모두 멀티, 멀티 득점을 뽑아내고 있죠. 직전 경기에서도 에이바르를 상대로 어, 전후반 한 골씩을 뽑아내며 이 대 영으로 승리한 바 있습니다. 특히 에프에이컵에서는 발렌시아에게 전반에만 세 골을 몰아넣으며 삼 대 영으로 승리했죠. 골키퍼 바질리크가 부상으로 이탈한 것 외에는 특별히 자원 누수도 없으며 카를로스가 코로나 확진에서 돌아온다는 점 또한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세비야가 포워드 엔네시리를 중심으로 공격력에 힘을 가해 멀티 득점 이상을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며 코파델레이에서 사 경, 네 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고 있지 않은 수비력 또한 알메리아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원정팀 세비야의 승을 추천드립니다.
맨유와 사우스햄튼의 경기입니다. 어, 양팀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는 어, 팽팽한 승부가 이어졌습니다. 어, 맨유가 이 승 삼 무로 앞서 있지만 스코어 자체는 어, 팽팽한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는 어, 사우스햄튼이 맨유에 비해 많은 부상자를 안고 있죠. 양팀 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어, 승이 없지만 사우스햄튼이 많은 부상자를 안고 있기에 어, 이번 경기에 홈팀 맨유 우세가 어, 점쳐지고 있습니다. 맨유는 어, 이전 경기 세필드 유나이티드에게 어, 이 대 일로 패하며 어, 일격을 당했죠. 그리고 아스날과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기록합니다. 특히 아스날전에서는 어, 유효슛이 세 개뿐이 없었죠. 존스가 어, 부상으로 결장하고 있고 어, 미드필더 맥토미니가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것도 어, 다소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만 포그바와 프레드 활동량이 최근 좋고 어, 에이스 페르난데스를 중심으로 짜임새 있는 공격을 펼쳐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어 이번 경기의 어, 분위기 반전을 위해 어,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맞서는 사우스햄튼은 어, 리버풀과 아스날을 잡아내며 어, 좋은 흐름과 어, 상승세의 기운을 받았다는 생각이 들, 들지만 어, 다시 아스날과 에스턴빌라에게 비하며 이 연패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는 어, 리버풀전 승리 이후 어, 삼 연패의 가도를 달리고 있죠. 주포 잉스가 돌아왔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 일 득점으로 공격이 잘 풀리지 않고 있으며 부상자 속출로 인해 어, 전력 누수가 어, 팀 분위기 자체를 가라앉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수들이 어, 많은 결장으로 인해 제대로 공격이 이루어질지 의문이 들고 있고 최근 세 경기에서 일 득점 육 실점으로 주춤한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사우스햄튼은 이번 원정이 어, 더욱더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아스날과 비긴 맨유가 어, 두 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어, 비교적 사우스햄튼에 비해 전력 누수가 없이 훨씬 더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생각과 사우스햄튼이 어, 부상 병동으로 어, 제대로 된 경기력을 펼칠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맞물려 이 경기는 어, 맨유가 사우스햄튼을 홈에서 어, 잡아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다만 사우스햄튼이 음, 극도로 신중하게 어, 경기를 운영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최근 주춤한 어, 맨유 음, 흐름과 맞물려 어, 근소한 어, 점수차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어, 맨유 일반 승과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울버햄튼과 아스날의 경기입니다. 울버햄튼은 어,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영 대 일로 패하며 최근 리그 팔 경기에서 삼 무 오 패의 성적으로 아직 승이 없습니다. 주포 부상 이탈 이후 극심한 부진에 빠진 모습이죠. 특히 최근 첼시전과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어, 무득점에 그치고 첼시전에서는 유효슛이 하나도 없이 이십 퍼센트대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경기를 치렀다는 점 또한 매우 부진한 흐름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중원의 핵심 미드필드 네베스가 출산 휴가로 인해 결장하게 되었다는 뼈아픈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며 부상 자원도 많아 악재에 악재가 겹치고 있죠. 따라서 이 지역 시장에서 급히 수혈한 포워드 호세가 좋은 경기력으로 뭔가를 보여줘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제 기량을 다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아스날을 상대로 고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빈공의 무득점이 그려지는 분위기죠. 이에 맞서는 아스날은 직전 맨유와는 무승부로 영 대 영 무승부로 비겼지만 이전 사우스햄튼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며 리그 이 연승의 흐름 속에 살아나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리그 일곱 경기에서 패가 없죠. 그 중심에 페페가 있습니다. 페페가 최근 개인 기량을 끌어올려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역습과 지공 상황에서도 번뜩이는 개인기로 득점 찬스를 대거 만들어내고 있죠. 그리고 수비 역시 센터백 라인을 담당한 루이스가 공간 장악력이 뛰어나 단단하게 흐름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울버햄튼의 공격력이 아스날의 수비를 넘볼 수 있을지 의문이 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최근 양팀의 분위기 차이가 그대로 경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울버햄튼이 주포 부상 이후 추락하고 있고 전력 누수까지 많이 안고 있는 가운데 아스날이 최근 공수 양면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바 이번 경기에서는 원정에서 충분히 울버햄튼을 제압하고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아스날의 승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경기 분석을 마치겠으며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